와, 와, 진짜 이게 맞나? 아니, 오늘도 나스닥이 말아 올렸습니다. 와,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와, 따, 막 진짜 돌아삐겠다 진짜. 숏 치고 있는데, 숏을 매수하고 있는데 9월달에는 조정이 올 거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나스닥이 미치도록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자고 일어나면 오늘은 하락에 있지. 야, 이제 고점이다. 이제 롱 타신 분들 이제는 잣됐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아니 자고 일어났더만은 처말 올려가지고 그 1% 가까이 상승을 해줬습니다. 와, 진짜 돌아삐겠다. 진짜 돌아삐겠어. 와, 월봉 차트 우리 10년 통계적으로 지금 6개월 연속 나스닥이 오르고 있습니다. 아니, 딱 한 번 6개월 연속 올랐는데 이번 년까지 두 번입니다. 9월달 증시가 가장 안 좋은 달이라고 했는데 벌써 9월달에 6.2 올랐거든요. 저는 쇼 치고 있어가지고 기회비용 다 날리고 계좌는 녹고 있고, 와, 와, 진짜 대단하다. 진짜 나스닥은 신이다. 신에게 도전한 제가 미친놈입니다. 자, INQ가 와, 말을 올리겠네. 와, 미친 종목이 따로 없네. 자, INQ 쇼 치고 있거든요. 쇼를 치는데 지금 자고 일어났더만은 말 올렸습니다. 아, 다 미치겠다 지금. 아니, 10% 올라가는 거 봤는데, 아, 씨발 진짜 떨어졌어요. 아, 존나 열받아가지고 INQ 추매했죠. 자, INQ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마이너스 5%고요. 아따, 막 진짜 골로 간다. 골로 가. 지금 멤버십 방금 글로 올렸거든요. INQ 쇼 420만원치 주매를 했는데 불장에서, 아, 본장 올라와서 INQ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서 다시 내가 270만원치 INQ 숏을 매수했다. 아니, 불장에서 420만원 INQ를 매수했고 이렇게 쳐내려가길래, 아니 본장 가서 다시 쳐올리길래 또 270만원치 숏을 매수했습니다. 와, 씨발 진짜 현금 이제 다 떨어지간다. 아, 진짜 돌아가시겠다 진짜. 씨발 도대체 하루하루에 진짜 하루에 얼마씩 물타는 기고 진짜. 아, 지금 계좌가 지금 2억, 그 2억의 숏을 치고 있거든요. 2억을 숏을 치고 있다. 오늘 또 추매했으니까. IQ 2배짜리 숏을 지금 약 2천만원치 정도 좀 투입된 것 같습니다. 와, 따마. 코인베이스 거래소 숏! 그게 맛 9천만원 투입했고, 800 구글 숏! 전부 다 3배짜리입니다. 약 9천만원이 투입해가지고, 그래갖고 지금 2억 정도 지금 투입되었습니다. 평가금액 1억 6,800. 아따마 진짜 기회비용 다 놓치고 돌아삐겠다 진짜. 지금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14%. 나스닥 급등에 비해서 견디고 있거든요. 절대 포기 없지. 계속 홀딩한다. 한 번은 꺾인다. 나스닥 조정 3% 모으면 본전 회복이다. 자, 구글 숏 3배짜리를 투자하고 있는데, 구글이 오늘 나스닥이 상승을 했지만, 구글은 좀에 하락했습니다. 예, 뭐 눈곱만치 뭐 티도 안 납니다. 지금 좀 쳐내려와야 하는데 너무 급등을 했는데 계속 지금 내려올 생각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람을 완전히 뒤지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구글 숏 3배짜리 투자했거든요. 지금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쳐 올라가면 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게 정석 아닙니까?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아니 씨, 한번 내려오고 이 양심적으로 내려오고 올라가야 하는데, 계속 쳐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나스닥이 지금 꺾일 생각이 없습니다. 지금. 지금 비트코인을 좀 하방으로 보고 있고, 비트코인이 조금 끝에서 좀 말을 올리거든요. 비트코인을 지금 좀 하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이더는 좀 크게 빠졌죠. 이더를 좀 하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 숏을 지금 매수해 놨습니다. 숏을 매수했는데, 급등하는 바람에 계좌가 지금 날도 아니죠. 그래도 오늘은 막 3% 정도 하락해가지고 조금 살 것 같은데, 나스닥이 계속 올라가니까 기회비용을 다 놓치고 있어요. 이것도 빨리 탈출해야 하는데 지금 돌아비겠다. 지금 코인베이스 거래소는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또 쳐올라갈까봐 또 겁이 납니다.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는 저는 이런 식으로 차트가 갈 거라 생각하고 있거든요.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는 이게 급등을 하고 있지만 쳐내려가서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이쪽 쳐내려갔다가 250달러에서 다시 크게 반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계속 숏을 하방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베이스 거래소. 그래서 한 250달러, 260달러 되면 그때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려고 하거든요. 아, 나스닥이 빨리 꺾여야 돼. 꺾여야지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다시 더 내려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아, 나스닥이 이렇게 안 꺾이면 진짜 사람 씹히게 하죠. 아, 스트레테지 오늘 2% 정도 하락을 했는데, 비트코인이 또 조금 올라가는 바람에, 비트코인이 좀 말아 올리는 바람에 다시 스트레지가 회복했고, 전 차트상 뭐 이런 식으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또 쳐 내려가고, 결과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 저까지 내려가겠다, 여기서 매집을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매집이 끝나면 이제 올라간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뭐 나스닥이 안 꺾이니까 뭐 이렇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이제 나스닥이 무섭습니다. 이제 진짜 쇼 치신 분들 공포입니다, 공포. 아, 나스닥이 조정이 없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숏을 유지하고 있고 계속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2억 지금 주문해 놨거든요. 아, 존나 힘드네. 오늘도 말아 올릴까봐 두렵습니다. 두려움에 뜨면서 멘탈을 지키면서 숏을 유지하고 있고요. 아, 씨발, 짧게 치고 빠지려고 했는데 숏을 나스닥 계속 올라가니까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하다 보니까 숏을 이런 식까지 된 것 같습니다. 아, 나스닥 꺾인다. 끝까지 숏을 존버해가지고 먹고 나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좀 부탁드립니다.